자, i의 거듭 제곱은 규칙이 있다라는 걸 우리가 알고 있지, 맞지? 자, 일단 써놓자고. i의 아유, 아, 뭐야, 왜 이래. I의 일 제곱은 i가 된다, 맞습니까? 자, 그 다음에 i의 이 제곱은 마이너스 일이 된다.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i가 된다. i의 네 제곱은 또 일이 된다. 이렇게. 자, 이것도 아마 사이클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보면 어, 얘는 일분의 일 빼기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분의 이 이렇게 되고, 플러스 어, 마이너스 i분의 삼 이렇게 될 거고, 괜찮아? 네, 빼기 일분의 사 이렇게 될 거예요. 맞습니까? D의 네 개도 한번 더 써볼게요. D에는 어떻게 되겠어? D의 네 개는 자, 일단 얘는 규칙을 발견해서 뿔마 뿔마 이렇게 반복되지, 맞지? 자, 이게 플러스 플러스 뭐겠어? I의 오 제곱분의 오 이렇게 될 거고, 맞아? 빼기 뭐가 됩니까? I의 육 제곱분의 육 이렇게 되겠지, 맞지? 플러스 얘는 i의 몇 제곱? 칠 제곱분의 칠 이렇게 될 거고, 빼기 i의 팔 제곱분의 어, 팔 이렇게 되겠죠, 여러분들. 괜찮아? 자, 홀수 계수들한테는 플러스고 짝수 계수들한테는 음수고 요런 애가 되겠네요. 자, 얘도 바꾸자고. 뭘로? 얘는 어, 뭐가 돼? I가 될 거고, 아, 왜 일이야? 얘도 i분의 일이지. 쏘리. i분의 일이죠. 어, i분의 일. 자, 얘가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분의. 자, 얘는 마이너스 i분의. 괜찮아? 자, 얘가 일분의. 뭐 이런 식이 되겠네. 괜찮습니까? 자, 얘를 뭐, 뭐 하려고 하지 마. 하려고 하지 말고, 어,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나눠 놓으세요. 어, 분모가 i인 애가 있고, 분모가 일인 애가 있잖아. 이런 식으로 바꿔버리라고. 자, 어떻게? 자, 위에다 올려버리세요. 자, 얘는 i분의 일, 자, 플러스 일분의 이 이렇게 되겠네. 괜찮아? 얘는 플러스 어, i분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되겠네요. 맞습니까? 예, 마이너스 일분의 사 이렇게 됐고, 얘는 i분의 오 규칙이 있을 거야. 그 다음에 얘는 플러스 또 i분의 육 이렇게 되겠죠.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얘는 i분의 마이너스 칠, 마이너스 일분의 팔 뭐 이렇게 될 거야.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요런 애들이 허수 부분이 되겠지. 요런 애들, 요런 애들이. 괜찮아? 음, 이게 뭐야? 왜, 아, 이거, 이, 틀렸죠? 일분의죠. 맞습니까? 네, 이렇게 요런 애들이 허수 부분이 되겠지, 맞지? 자, 이런 애들 묶어보면 어떻게 되냐면 어, 요런 애가 됩니다. 플러스 i분의 분자가 일 플러스 아, 일 마이너스 삼, 그 다음에 플러스 오, 마이너스 칠 이렇게 반복하는 애네. 점점점 이렇게. 자, 어디까지?
홀수들의 합이죠. 맞죠? 근데 뿔마 뿔마 반복되지. 맞지? 어, 어디까지? 백일까지. 플러스 어, 백, 어, 얘 어떻게 돼? 어, 일, 삼, 오, 칠. 뭐, 일단 이거 뭐 이거 플러스 백일이 될지 마이너스 백일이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해놓읍시다. 알겠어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일단 해놓고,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실수분 보자. 이 더하기 이 빼기 사 더하기 육 빼기 팔 또 이런 형식이네. 여러분들 이렇게 괜찮아? 자, 끝났지? 이제 나중에 얘는 유리화, 아, 실수화 하면 됩니다. 양변 그 분모 분자에 i 곱해주면 돼요. 알겠습니까? 자, 그럼 얘네들의 얘네들만 계산을 하면 되겠네. 규칙이 있는 애들. 자, 이거를 여러분들이 계산할 수 있으면 됩니다. 이제부터는 초등수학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일단 볼게요. 어, 보자. 이가 양수입니다. 맞습니까? 마이너스 사, 플러스 육, 마이너스 팔, 플러스 십, 뭐 이렇게 점점점 이렇게 되겠지, 맞지? 자, 마지막을 한번, 근데 이게 힌트가 있어, 이미. 얘가 플러스인지 음수인지 이거 알 수 있어요. 마지막, 얘, 얘 마지막은 백이겠지, 맞지? 얘 마지막은 뭐겠어요? 백일이겠죠. 근데 얘가 플러스냐, 마이너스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지금 모르잖아, 지금 우리가 헷갈리잖아. 여기 i만 봐도 돼. 이걸 순서로 봐도 되는데, 이 밑에 있는 애만 봐도 돼요. 자, i의 백일 제곱이라는 애는 i입니다. 얘는 i일 거예요. 왜냐면 i의 백 제곱이 일이기 때문에. i의 백일 제곱은 그냥 얘는 i가 될 거예요. 자, 얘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일이 되겠지, 맞지? 예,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예, 그러면 얘 마이너스 일 위로 올라가면, 어, 여기는 플러스 백이였겠네. 괜찮아? 자, 얘는 뭐가 되겠어요? 백일은. 백일도 마찬가지. i분의 백일이니까 여기 플러스 백일 하고 끝나겠네요. 이런 식으로. 괜찮니, 얘들아? 예, 요렇게 되겠다. 자, 그러면 얘를 계산을 하면, 어, 어렵지 않아, 여러분들. 요 앞에 게 마이너스 백이겠지, 맞지? 자, 요런 거 요렇게 계산하면 돼요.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어, 요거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죠, 맞죠? 요거 계산하면 얼마예요? 어, 백이랑, 아, 백이랑 했네. 쏘리. 백. 그죠? 마이너스 백. 자, 이거 두 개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이 아니잖아. 이죠, 지금은. 맞지? 어, 음, 아, 그러면 백이가 플러스 여기 앞에 있는 거지. 얘는 풀, 앞에 구십팔이 있겠죠. 플러스, 맞지? 여기까지가 마이너스 이겠네. 맞습니까? 그 다음에 백이 이렇게 더해주는 거겠네. 자, 그럼 마이너스 이가 쭉 있고 마, 플러스 백이 이렇게 되는 거잖아, 선생님들. 맞지? 자, 마이너스 이가 몇 개 있는지 이제 계산을 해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자, 이부터 어디까지 썼습니까? 백까지 썼죠. 맞죠? 예, 그 중에 짝수들만 있잖아.
그러면 뭐 몇 개야? 이부터 백까지 짝수 몇 개입니까? 아니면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일에서 백까지의 홀수 오십 개, 짝수 몇 개? 오십 개인데 어차피 일은 홀수니까 이게 몇 개겠어 이게 짝수가 오십 개겠죠 여러분들. 맞습니까? 근데 오십 개를 이렇게 두 개씩 짝꿍 묶으면 이십오 개가 되죠. 맞죠? 아, 그러면 마이너스 이가 이십오 개가 있었겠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에 플러스 얼마? 백이 이렇게 되겠죠. 맞죠? 괜찮아요? 자, 그럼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오십이니까 백이에다가 마이너스 오십 하면 얼마입니까? 오십이 플러스 이렇게 되겠네. 아, 실수 부분이 오십이야. 실수 부분이 오십이라고. 아, 얘가 오십이라고 A가. 여기까지 인정? 괜찮아? 자, 그 다음에 허수 부분 갑시다. 얘도 똑같이 계산할 거예요. 자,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괜찮아? 이거 계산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 자, 얘 앞에 거 한번 가봅시다. 얘는 마이너스 구십구였을 거예요. 괜찮습니까? 근데 이거 계산하면 이지, 맞지? 아, 얘도 이 앞에 거랑 계산해야겠네. 얘는 구십칠이랑. 자, 이렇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죠. 맞죠? 아, 얘도 마찬가지야. 요만큼이 마이너스 이가 또 이십오 개 있겠죠. 이것도 홀수의 개수니까. 일에서 백까지의 홀수의 개수니까. 자, 그래서 얘도 어, 어떻게 된다? 어, 마이너스 이 곱하기 이십오 해서 얘도 마이너스 오십. 자, 마이너스 오십에다가 백일을 더하면 얼마입니까? 백일에서 마이너스 오십 빼는 거예요. 맞습니까? 얘는 오십일. 자, i분의 오십일 이렇게 되겠죠. 아직 안 끝났어요. 자, 이런 상태입니다. 지금 계산한 게. 자, 이거를 실수화시키면 아이아이를 곱해주면 얘가 마이너스 일이 되지. 맞지? 그래서 얘는 오십이 마이너스 오십일 아이 이렇게 되겠네요. 여기까지 괜찮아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됩니다. 자, 그래서 A가 뭐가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 오십이가 되고 B가 마이너스 오십일이 되는 거예요, 선생님들. 자, 그래서 A 빼기 B는 오십이 플러스 오십일이 돼서 백삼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알겠습니까, 여러분들? 자, 오케이.